작년에도 삼 차 때 절어서 떨어지셨잖아요. 무대 공포증은 없으신 것 같은데 왜 결정적인 순간에 자꾸 실수를 하시는 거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인사한방 로또만 살길이다. 안녕하세요. 한탕주의 로또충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십이 년도 신규 복권 판매 모집에 신청 한번 해볼게요. 신청 접수는 지난주 월요일 사월 사일부터 시작했는데 어, 그동안은 제가 좀 신경을 못 쓰고 있었고요. 오늘 한번 신청해 보겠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복권 판매 신청 생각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먼저 신청 페이지 주소인데요. 세일즈 점 디에이치 로터리 점 씨오 점 케이알이고요. 어, 이 주소는 영상 설명란에 적어 놓을게요. 인터넷 주소창에 직접 주소를 적으셔도 되고 동행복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안내 팝업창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팝업창 하단 오른쪽에 있는 접수하기를 클릭하면 이 주소창으로 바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신청 페이지로 가면 이렇게 사전 필독 사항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내용을 모두 확인하고 체크를 해야 다음 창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필독사항 내용은 신청 자격이 나와 있고 인터넷 신청해야 한다는 내용, 뭐 이거 우편 접수는 안 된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서류 심사에 대한 내용과 판매점 개설 관련 사항이 나와 있는데 이건 뭐 그냥 선정이 된 이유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 판매인 선정이 돼야지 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그때 가서 준비하면 되고요. 대부분 일반적인 내용이라 그냥 한번 쭉 읽어보면 되는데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 판매점 개설에서 뭔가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런 거 없습니다. 판매점 임대부터 인테리어까지 뭐 목돈 들어가는 부분은 싹 다 본인 부담이에요. 판매인으로 선정되면 그냥 복권을 판매할 수 있는 자격만 정부에서 주는 거고 나머지는 본인이 다 알아서 진행을 해야 합니다. 한 가지 여기 하단에 보면 미소금융 창업대출이라고 이건 기초생활수급자 그리고 차상위 계층에는 창업대출을 지원한다는 내용, 요 정도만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대출해주는 대상이 너무 좁은데 좀 더 넓혀서 좀 혜택 좀 주지. 하여간 아, 그냥 센스가 없어, 센스가.
저렇게 감이 없나 그래? 에?
필독사항 전부 확인하면 이렇게 신청 페이지 메인 화면이 나오는데 먼저 첫 번째로 모집 지역과 모집 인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강원도부터 해서 각 지역별로 몇 명씩 모집하는지 나와 있고요. 단일 지역 중에서는 경기도 성남시가 서른다섯 명으로 가장 많이 뽑는 지역이네요. 어, 저는 여기 인천시 연수구로 신청을 할 건데, 네, 열두 명 뽑네요. 아, 좀 많이 좀 뽑지 좀. 아... 자, 모집 지역을 확인했으면 상세 내용 보겠습니다. 여기는 모집 개요, 모집 일정, 신청 방법, 뭐 대상자 선적 발표 이런저런 내용이 나와 있고, 이거는 뭐 다 지난 영상에서 한 번씩 다뤘던 내용이니까 쭉 넘어가고요.
여기 마지막에 나와 있는 내용, 로또 복권 판매 계약 자격은 어떠한 이유로도 타인에게 승계되지 않는다. 뭐 부모, 자식, 형제, 배우자 등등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는 절대로 넘길 수 없다는 거, 뭐 당연한 내용이지만 확인 한번 하시고요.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내가 신청 자격 대상자인지는 확인을 다 하셨겠죠. 여기 보면 한 열다섯 가지 종류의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는 신청 자격에 대해 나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장애인 증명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네, 이렇게 생긴 거고요. 그리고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는 기간이 다를 수 있거든요. 대부분 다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민원 신청을 하면 받을 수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뭐 독립유공자나 국가유공자분들은 아마 여기 국가보훈처 홈페이지에서 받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당사자분들이 가장 잘 아시겠죠? 그전에도 많이 해보셨을 테니까. 아, 그리고 신청 제한에 대한 부분은 꼭 확인하세요. 내가 자격이 된다 하더라도 신청 제한 사항에 걸려있으면 접수 자체가 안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존의 복권 판매점 계약에 대한 포기와 해지, 그리고 종료한 이력이 있으신 분, 그러니까 뭐 한 이 년 전에 판매인 선정돼서 운영하다가 뭐 폐업을 하든 종료를 했는데 이번에 새롭게 다시 신청하는 건 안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피성년 후견인에 해당되는 사항들, 그리고 이 네 번째, 이게 중요합니다. 신청기간 현재 파산 선고, 신용회복 중이거나 채무 불이행자, 세금 체납자로 등록되어 있는 분들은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올크레딧 신용정보 보고서를 발급받아서 이런 사항들 확인 먼저 한번 해보시고요. 추후에 내가 선정이 된다면 어차피 신용정보 보고서 원본을 제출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리미리 발급받아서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 외에 법인사업자, 겸직금지 공무원, 공공기관 재직자 등이 있고, 기존의 복권법 위반으로 처벌받은 사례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건 이 팔 번도 중요한데, 동행복권과 판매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분 또는 가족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가족당 판매점 하나만 운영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내 가족의 범위는 어디냐? 직계 존비속 뭐 어려운 말 써있는데, 나를 기준으로 내 부모님과 조부모님, 그리고 내 자식과 내 손주들이 있고요. 배우자 포함입니다. 내 부모님뿐만 아니라 장인어른이나 장모님이 복권 판매점을 하고 계시면 저는 신청을 못하는 거니까 이 내용도 사전에 미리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네, 그리고 신청 유의사항은 뭐 일반적인 내용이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계약사항인데 이것도 그냥 읽어보면 됩니다. 판매인 선정이 뭐 돼야지 적용되는 부분들이어서 이건 그냥 한 번씩들 그냥 읽어보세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신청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무슨 보험가입 할 때처럼 이 체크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앞에서 다 확인한 사항이니까 그냥 전부 체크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본인이 해당되는 우선계약 대상자나 혹은 차상위 계층 둘 중에 하나를 클릭, 저는 우선계약 대상자니까 클릭을 하면 본인 인증을 해야 되는데 핸드폰이나 아이폰 둘 중에 편하신 걸로 인증하시면 됩니다. 자, 인증하면 이렇게 신청 페이지가 나오죠. 먼저 이용약관 동의에 체크를 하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동의 체크하고, 자, 기본 항목 핸드폰 번호, 생년월일, 성별은 인증을 했으니까 이렇게 다 이미 적혀 있고요. 그리고 비밀번호 만드시는데 이거 나중에 신청 확인이나 신청 취소 시에 필요해요.
그냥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비밀번호 그대로 만드는 게 편합니다. 비밀번호는 숫자, 영문자, 특수문자를 사용하라고 권장하는 게 아니고 이거 필수예요. 무조건 저 세 가지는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 적으시고 다음 필수 항목, 신청 자격에서 내가 해당되는 항목에 체크를 하고요. 저는 등록장애인 이렇게 체크하면 각각에 맞는 자격 검증이 생기거든요. 여기에 본인이 발급했다, 예, 체크하고 발급 번호가 있습니다. 이 발급 번호 기재하고 발급 일자도 적으면 돼요. 어, 작년에 신청할 때는 이 증명서를 피디에프 파일로 업로드했던 것 같은데 어, 정확히 기억은 안 나고요. 뭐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뭐 파일 첨부 이번엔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지금 보신 대로 발급 번호하고 발급 일자 정도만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의 판매점 개설 희망지역 인천시 연수구, 그리고 네, 주소 적기 하고, 네, 그리고 별 내용 없는 최종 확인 사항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네, 끝이에요. 간단하죠? 그리고 접수하기 누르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신청 내역 확인할 수 있는 창이 나오니까요. 최종 확인하시고 나중에 수정사항이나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려면 여기 신청 내역 확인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접수번호가 문자로 옵니다. 이렇게 문자로 접수번호 들어오니까요. 접수번호와 비밀번호로 내역 확인하시면 됩니다. 밑에 있는 자주 하는 질문은 뭐 그냥 가볍게 한번 보시면 되고, 네, 이렇게 오늘은 복권 신규 판매 모집에 지원을 해봤습니다. 아, 됐으면 좋겠네요. 뭐 올해도 안 되면 어떻게 뭐 내년에도 또 도전을 해봐야 될까요?
그만하자고.
그만할게.
네, 복권 판매 모집에 선정되길 바라면서 오늘 백이 회차 연금복권 당첨 확인 해보겠습니다. 아, 이번 주는 왠지 끝자리 사 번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온라인으로만 만 오천 원어치 구입했는데요. 어, 결과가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끝자리 사, 끝자리 사 번 나와라. 제발. 사 번, 사 번, 사 번.
어림도 없다. 암!
아, 네. 끝자리가 구네요, 구. 아, 또 망했네, 이거. 아, 아, 다음 주에 한 번 더 끝자리 사 번 밀어보겠습니다. 이 사 번 나올 때까지 아주 끝까지 사볼 거야, 아주.
내가 질척댄다는 새끼들 뭐? Be quiet.
네, 사월 삼 주차 손익입니다. 오늘 연금복권 천 원 되면서 이번 주 마이너스 만 이천 원, 사월 누적 손해는 마이너스 사만 이천 원입니다. 토요일 로또 복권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은 대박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잘 되겠죠?
응, 잘했어. 그만해 이제. 뭐 하는 거야?
로또만 살길이다. 저는 한탕주의 로또충이었습니다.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